안녕하세요. 바이커즈랩 임성진 기자입니다. 네이키드 바이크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오늘 영상을 한번 주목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혼다 CB750 호넷이 새롭게 등장하자마자 야마하에서 MT-07 2023년형 신형이 등장했습니다. 신형 호넷이 MT-07과 마찬가지로 병렬 2기통 엔진을 가지게 되면서 이제는 완전히 경쟁 시장이 겹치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야마하에서 내놓은 신형 MT-07이 어떻게 변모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마하는 특히 유럽 시장에서 MT 시리즈를 가지고 오랜 기간 많은 판매고를 기록해왔습니다. MT 시리즈는 125cc, 300cc, 700cc, 그리고 1000cc급까지 다양한 사용자를 모두 수용할 수 있는 폭넓은 라인업과 강한 고유의 디자인 개성이 특징인데요. 그 중에서 MT-03이나 MT-07 같은 미들웨이트 모델은 국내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MT-07은 병렬 2기통 700cc 엔진을 심장으로 갖춘 스포츠 네이키드 바이크입니다. 그 무엇보다도 가벼운 차체 무게와 토크 위주로 세팅된 강력한 가속력이 킬포인트인 모델인데요. 디자인이 신형으로 오면서 점점 외계인 같은 독특한 느낌으로 변화되어 가는 게 적응하기 쉽지 않기는 하지만 아무튼 주무대인 유럽 시장에서는 여전히 야마하 best-selling 모델 중 하나라고 합니다. 경쟁 모델로 우뚝 선 혼다 CB750 호넷은 강력한 출력을 가진 엔진과 가벼운 무게로 미들웨이트 네이키드만의 다루는 즐거움을 극대화했다고 밝혔는데요. MT-07은 최신형인 호넷에 맞서 큰 변화를 하기보다는 눈에 띄는 변화를 우선 주기로 한 것 같습니다. 일단 풀 컬러 계기반이 가장 눈에 띄는데요. TFT 계기반의 사이즈는 5인치로 기존의 LCD 계기판을 대체한 고급 편의 사양입니다. 두 가지 디스플레이 스타일을 선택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스트리트와 투어링 스타일 중 마음에 드는 디자인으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또 마이라이드 앱을 활용해서 블루투스를 이용한 전화 및 메시지, 알림 등 기능을 수행할 수 있으며 주행 경로나 거리, 가속력이나 최고속도 등을 기록해서 다운로드하고 공유할 수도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변화는 quickshifter 옵션을 좀 더 손쉽게 장착할 수 있도록 배선 구조가 바뀌었다고 하고요. 엔진은 유로5에 대응하는 cross-plane 병렬 2기통 형태입니다. 여전히 다루기 쉬운 특성과 강력한 저중속 토크 위주의 설계로 초보 라이더는 물론 베테랑까지 커버할 수 있는 다재다능하고도 실속 있는 엔진이 될 것입니다. 배기음도 2기통 특유의 고동감과 박력을 충분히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핸들바는 tapered 알루미늄 형태로 제작되어 각 측면에서 15mm 더 넓어져서 보다 적극적인 라이딩 포지션을 제공합니다. 기존보다 좀 더 빅 바이크 느낌을 살리고 동시에 경쾌한 조향 성능을 실현했다고 합니다. 콤팩트한 LED 헤드라이트 및 데일라이트는 기존과 마찬가지로 Dark Side of Japan이라는 독특한 컨셉트를 이어나갈 것으로 보이고요. 디자인 감성은 호불호가 좀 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출력 대비 충분해 보이는 브레이크 시스템은 4포트 캘리퍼와 298mm dual 디스크 세팅으로 ABS가 기본 장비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미쉐린의 최신 타이어인 로드5 모델이 기본 장비되어 열악한 도로 조건이나 악천후 시 스포티하고도 안전한 핸들링 특성으로 라이더에게 즐거움을 줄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타이어는 특히 마일리지가 꽤 긴 것으로 알려져 있어 경제적으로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소 어둡고 차가운 이미지를 위해 카울과 연료탱크 같은 부분을 제외하면 전부 무광 블랙 컬러로 덮여 있는데요. 야마하는 브레이크나 클러치 레버는 물론 모든 부품을 검게 칠하고 조종석에 보이는 다양한 배선을 좀 더 깔끔하게 정리했다고 합니다.
달릴 준비가 된 차량 무게는 단 184kg으로 상당히 가볍습니다. 이 점이 역시 MT 시리즈의 장점이기도 한데요. 연료탱크 용량은 14리터로 조금 작고 시트 높이는 805mm로 어지간한 한국 사람이라면 대부분 여유로운 높이로 보입니다. 최고 출력은 73마력 정도로 8750rpm에서 발휘되고 최대 토크는 67Nm로 6500rpm에서 나옵니다. 구형의 경우 출발과 동시에 거의 최대 토크가 쏟아져 나오는 점이 참 재밌었는데요. 신형 모델도 출력 특성에 관해서는 크게 다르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차체 색상은 세 가지로 준비되는데요. Cyan Storm, Icon Blue, Tech Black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메인 컬러는 Cyan Storm인데 휠 색상이 독특해서 눈에 확 띌 것 같습니다. 혼다 CB750 호넷에 비하면 파격적인 변화가 없다는 것이 좀 아쉽긴 한데요. 일단 가장 눈에 띄는 계기반이 최신형 컬러 TFT 계기반으로 바뀌었다는 점은 다행인 것 같습니다. 병렬 2기통이라는 효율이 극대화된 레이아웃을 가진 두 대의 바이크 호넷과 MT-07, 기회가 된다면 언제 한번 비교 시승을 꼭 해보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바이커즈랩 임성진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